가끔 영화 속 대사가 내 마음에 콕 박혀 나를 울릴 때가 있다.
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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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우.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집에 있다가 왜?
몸이 안 좋아서 스타벅스 왔다며.
아니, 몸이 안 좋아서 집에 있다가 <laughs> 그나마 저녁에 스타벅스를 나왔습니다, 지금. 아오셔.
갑자기 오늘 저녁에 회가 땡겨가지고 여기 동네 횟집인데 되게 저렴하고 사람도 진짜 많아서 한번 궁금해서 먹으러 와봤습니다.
이야. 와우. 만족해? 분명히 오천 원짜리 시켰는데 왜 한 이만 원짜리가 온 거?
<laughs> 만 원도 아니고.
한 이만 원짜리가 온 거 같아. 딸기랑 바닐라?
음, 그래서 딸바봉.
아.
원래 아빠는 땡땡땡으로 공모를 받았어.
음.
그래서 뭐 아빠는 뭐 아빠는 뭐 이렇게 하다가.
아빠는 오십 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그 제가 수업 듣는 거 마지막 수업 들으러 가는데요. 드디어 벌써 여섯 번의 수업을 다 들었어요. 그래서 다양하게 뭐 크리에이터 분들도 만나고 쇼호스트 분도 만나고 하면서 다양한 걸 알아갔는데 오늘 이제 마지막 수업도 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녀올게요.
가자. 오늘도 내리치자. 다 이기고 고척으로 가자. 사 대 빵으로 그냥 이겨버리자. 누군데? 재호 맞네, 재호.
아, 역시 백수단 선배님.
현우야, 너무 잘했어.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우리가 이런 팀이야.
진짜 최고의 선배.
여러분, 오늘은 이제 뷰티 리워드 좀 갔다가 저희 오늘 그 영화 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영화 보기 전에 잠깐 고디바 왔는데 이거 친구가 그 예전에 기프티콘으로 선물해준 초콜릿인데 엄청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빈츠 같은 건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맛있다고 하면 진짜 맛있는 거기 때문에. <gasps> 와우, 진짜 맛있겠다.
맛있다. 여러분, 이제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은 말에 이제 여자가 타고 있는 모습인데 십일 세기에 영주의 부인이 이제 그 백성들을 위해서 세금을 깎아달라 그랬는데 누가 뭐 영주가?
십일 세기 영주의 영주가 어, 어,
지-, 자기 부인한테? 미친 거 아니야? 아, 열받네 갑자기. 아, 자기 부인한테 벗고 돌아라 그런 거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어, 그랬는데?
그래서 그 영주가 자기 부인한테 알몸으로 말에 타가지고 동네를 한 바퀴 돌면은 세금을 깎아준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진짜 깎아줬대요. 이 여자분의 이름이 고디바여가지고 저 자세히 보면은 고디바 로고가 이렇게 말에 여자가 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알아가는 사실, 고디바 광고 아닙니다.
오 초, 오 초만 버텨봐. 거의 버... 하나, 둘, 셋, 일, 이, <laughs> 일, 이. <laughs> 마지막, 마지막. 시작, 일, 이.
어제 그 삐에로 쇼핑에서 사왔던 거 한번 꺼내보려고요. 저는 요거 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 거의 칠 년을 편집을 하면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제 거기서 살짝 테스트해보고 너무 푹신푹신해가지고 이게 각도가 잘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푹신푹신한 레알 이거야말로 진짜 삶의 질 상승하는 물건 아닐지. 요거랑 없을 때랑. 없을 때는 좀 손목이 이렇게 되는데 있으면 이렇게 받쳐줘가지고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와, 나 이거 없이 어떻게 했지? 있으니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친구들이랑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다옴이라는 레스토랑을 가고 있습니다. 아, 저기 있다. 다녀올게요. 영원이 잘 지냈어?
야, 진짜 훨씬 물어본다. 뭔가 달라졌다 했지?
아, 머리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거 내가 한 건데?
진짜?
어디
하나 더 있다고? 없어.
나 이따 정이 거 받아야지. 여기 도착해서 이제 친구들 만났는데 친구들이 맛있는 거 많이 시켜놨네요. 여러분, 친구가 선물을 줬는데 이거를 선물로 줬어요, 여러분.
내 굳이 찾아가면 내 진짜 이거 집에 한 구석 계속 있었다고.
너무 예쁘다. 야, 나 이거 진짜 나 작업실 방에 그거 종이 다 떨어졌거든. 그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놨다가 후두둑 다 떨어지더라고, 그게. 너무 예쁘다. 야, 나 집에 당장 걸어놓을 거야. 야, 너무 예쁘다, 이거. 수연아, 고맙다, 야.
잘 쓸게, 수연아.
최고다. 진짜 감동.
고마워. 나의 주소가 적혀있어.
야, 내가, 내가 택배 뜯기 전문이야. 운송장 번호 제거하기 전문이라고.
셋이 <laughs> 밝은 데 가면은 되게 웃기겠다. 완전 자매야, 자매. <laughs> 어, 같이 다니기 부끄러워. <laughs>
저희는 밥 먹고 보드게임을 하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어, 거기서 잠깐만. 어, <laughs> 화면 좀 알아서 해줘.
왜 이래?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이거 카메라 이렇게 하면 돼.
형이 왜 이래?
어, 그렇게 하고 조금 올려줘. 어, 그거 그 옆에 버튼 동그라미 누르면 올려줘. 누른 채로 올려. 어, 거기. 어, yes, yes, yes.
우리 모두의 <laughs> 힘들어.
힘드네. 아, 웃겼다.
다시 뽑으세요.
자, 카드를 하나씩 가져가세요.
어, 나 근데 기억 안 나. 근데 이거 상관없는 거지, 앞뒤?
어. 야, 뭐야 이거.
자, 답을 확인해.
<laughs> 야, 이게 제일 어렵다 진짜.
아, 미친. 아이, 뭐야 이거.
야, 잠깐만. 자, 오시세.
오늘 사과 많이 하네, 저는.
어, 야, 이거 잘 그렸는데?
잘 그렸어.
잘 그려. 이거 누가 그렸어?
내가 그렸어.
야, 잘 그렸네. 그리고 수험생. 어, 다 잘 그렸네.
너랑 나랑 똑같이 비슷한 건데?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어, 애들 다 머리 생, 아, 머리 생각하는 거래. 생각하는 게 똑같네. 그리고 수험생.
수험생.
오.
음.
모든 참가자 준비가 끝나면 골든벨 버튼을 눌러주세요. 도전 골든벨은 총 오십 문제로 진행됩니다.
와, 대박.
사십구 번 문제까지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참가자가
오엑스 문제인가 봐.
테니스에서 러브는 영 점을 의미합니다. 맞다고 생각되면 O, 틀리다고 생각되면 X를 눌러주세요.
예? 어? 테니스에서 뭐? 몰라, 몰라. 아까 찍어.
몰라, 몰라.
아, 따라해 왜?
<laughs>
O입니다.
아, 씨.
아, 졌다.
아!
나 또 까먹었어. 하나, 둘, 셋. 뭐야? 일? 이.
얘들아, 이거 먹어봐. 이렇게 으다다다다다다닥.
아니 좀 직접 한번 타보고 결정해봐 자기야. 대여 같은 걸로라도 한번 타봐야 다, 다르지.
응.
갑자기 전동 킥보드를 타고 싶다는 뽐뿌가 와가지고 지금 디엠씨 쪽에 전동 킥보드를 타러 가보기로 했습니다. <laughs> 이거 하나 타러 지금 여기 <laughs> 상암까지 왔어.
천천히 그 오른쪽 밑에 그거 밟아봐. 아니, 반대로 타야지, 정아. 어. 어. <laughs> 왜 못 가? <laughs> 가다가, 가다가 발, 발을 두 개를 올리면서 얘를 밑으로 눌러봐. 발로 땅을 끌면서.
발을 뒤로, 뒤에 있어야지 앞으로 있어야지.
앞에 있어야지. 그래야 뒷발이 올라가잖아. 어, 어이구. 괜찮아?
빨리 달렸어.
어?
너무 빨리 달렸어 갑자기.
이거 사, 살살 해야 돼. 봐봐, 잠깐만.
근데 난 너무 갑자기 빨리 시작했어.
그냥 이렇게 가면, 살살 가면 이게 안 눌러져. 눌러도 안 가. 그렇잖아. 그치?
응, 응,
앞으로 밀면서 출발이니까 이렇게 가다가, 근데 대신 이거를 빨리 이렇게 좀 가야 돼.
응.
이게, 이게 있어야 돼, 뭔가.
아니, 그러니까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한번 해보지, 이거.
중심이 안 잡혀. 몰라, 무서웠어. 방금 나 안 탈래.
안 탈래? <laughs>
짜증나.
어, 근데 생각보다 빠르다.
아, 너무 빠 깜짝 놀랐어.
너 잘, 너 이, 이렇게 눌렀지, 그냥.
어. 갑자기 푹 됐어.
진짜 살짝만 해야 돼. 어.
지금 전동 킥보드를 사겠다고 지금 테스트 해본다고 저러고 있습니다.
얘가, 얘가 너무,
뽐뿌력이 한 오십 퍼센트 사라졌어?
얘가 그 서스펜션이 없어서 그런가? 너무 이렇게 너무 위험합니다.
<laughs> 그래서 안 사는 걸로?
모르겠어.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돼. 하다가.
너무 추워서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직접 갈비를 구워주시는 곳이라고.